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의 퀄리티를 up up 시켜드릴게요. 오늘은 바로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이렇게 개인적인 방송을 하면 안 되는데요. 제가 아로니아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 아로니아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광고 보고 다시 만나요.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 네, 벌써 게스트분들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게스트분들은요, 로그인을 하면요, 저와 함께 채팅방에서 대화도 나누고요, 또 무궁화도 선물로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럼 저는 그 선물 고이 받아서 제 인기 투표에 <laughs> 쓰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부탁드리겠고요. 로그인 좀 힘들다 하시더라도 함께 끝까지 방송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야 할 텐데 아직 들어오시지 않으셨어요. 만약에 게스트분이 아니셨다면 일요일 잘 보내고 계세요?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대화 좀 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조금, 조금 많이 많이 아쉽긴 합니다. 오늘 지금 제가 아로니아 에이스를 들고 왔습니다. 아로니아도요, 뭐 분말 형식이 있고요. 이렇게 액상 타입이 있는데요. 제가 이 와인잔에 담아봤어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아로니아 에이스. 얘를 하루에 한 잔씩만 먹어줘도요, 정말 아, 나 요새 컨디션이 좋아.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맛있어. 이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생방송 중에만요, 여러분들 아주 저렴하게 모십니다. 22,100원이래요. 그런데요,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개수가요, 이 양이 꽉 찬 게 아니에요. 사실 저희가 DP를 좀 덜 했어요, 개수를. 여기에 박스가 있잖아요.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이 박스를 쫙 다 하면요, 이 안에 10개, 20개, 30개가 들어갑니다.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것도 정말 너무 많잖아요. 푸짐합니다. 푸짐해도 30개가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얘보다 지금 보이는 것보다 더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넉넉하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 우선 한 달 동안 건강하게 매일 한 잔씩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약으로 드시는 것도 되게 많고 보조 건강식품도 되게 많지만 우선 건강하게 너무나 쉽게 그냥 음료처럼 드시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죠. 네, 차복순 오일님 반갑습니다. 이제 한 분 한 분씩 들어와주고 계시네요.
오늘 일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전 오늘 친구들이랑 낮에 이제 신촌 이대 걸어다니면서 옷도 구경하고 거기서 옷 오늘 구매한 새 옷이에요. <laughs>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옷을 구매했는데 오랜만에 햇살도 너무 따뜻하고 좋은 거예요. 아, 근데 온도만 한 2도 정도 더 높으면 참 좋겠다라고 약간 아쉬움이 들었지만 친구들과 함께 햇살도 보며 막 그러다 보니 걸을 때 뭔가 맛있는 음료, 아이스 음료 이런 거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과 오늘 주스 커피숍에 가가지고 야, 너 뭐 먹을래 뭐 먹을래 이런 얘기 하다가 블루베리로 되어 있는 주스 종류 많은데 근데 왜 아로니아로 되어 있는 주스는 없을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는 뭐야, 네 아로니아 오늘 판매한다고 지금 아로니아 얘기하는 거야? 이러면서 아, 근데 아로니아가 뭐가 좋은데? 라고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몰라요? 지금까지 몰랐어? 내가 아로니아 방송을 지금 몇 번이나 했는데. 블루베리도 정말 좋지만 이 전 방송에 혜원 씨가 블루베리 하셨더라고요. 미안해요. 혜원 씨 뭐 아로니아하고 지금 우리 아로니아 블루베리 뭐 싸워 이런 건 아니지만요. 블루베리보다 항산화 성분이죠. 안토시아닌 성분이 8배나 많아요. 8배! 이만큼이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배나 많다는 거죠. 이 작은 한 봉지에 말이죠. 그럼 포도보다는 80배고요. 아사이베리 요새 한동안 유행이었잖아요. 다이어트 한다, 뭐 한다. 5배. 그래서 우리는 아로니아를 킹스베리, 왕의 열매라고 칭합니다. 그만큼 아로니아